마태오복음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내 멍에를 메어라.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사람은 다 내게로 오너라. 내가 편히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의 영혼이 안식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모두 심리치료에 중요합니다. 그 중에 믿음을 불안치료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믿음 생활을 하게 되면 마음의 병을 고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머리에 많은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머리 위의 짐이란 근심과 걱정을 말합니다. 이것을 불안이라고 하는데, 불안은 광범위하게 불쾌한 느낌으로 다양한 신체 증상과 과민성 행동 증상을 동반합니다. 사람은 평생을 불안과 더불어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어릴 때에는 해체 불안을 가지고 삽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못 받아서 자신이 해체될지도 모른다는 불안입니다. 그리고 피해 불안이 있습니다. 외부의 악에 의해서 침해되고 절멸될지도 모른다는 불안입니다. 거세 불안이라는 것도 있는데 자기 징벌적인 불안입니다. 부모로부터 전수받은 도덕적 기준에 자신이 도달하지 못하였을 때 생기는 불안입니다. 대개 우울증을 앓는 분들이 이런 불안에 많이 시달리십니다. 물론 모든 불안이 다 병적인 것은 아닙니다. 정상인들도 위험과 고통이 예견될 때, 예기치 않은 상황에 직면했을 때에는 불안 현상을 경험합니다. 즉, 불안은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 적응하고자 할 때 나타나는 기본적인 반응입니다. 문제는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없을 정도로 불안함이 많을 때입니다. 병적인 불안이라고 하는 경우입니다. 병적인 불안이란 끊임없이 불안한 것을 말합니다. 위험과 위협을 과도하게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생각과 현실을 구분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걱정스러운 생각이 떠오르면 마치 실제 현장에서 일을 겪고 있는 듯이 불안을 경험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자기를 도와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불안한 사람들에게는 신앙생활이 좋습니다. 하느님께서 불안한 나를 늘 돌보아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상당 부분 불안함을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다른 어떤 것보다 믿음을 강조하는 것은 이런 연유입니다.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 마음 안에서 불길하거나 불안한 생각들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마치 우물 안에 귀신들이 올라오듯이, 그리고 그것들을 바라보면 어느 사이엔가 내 영혼을 휘감고 우물 안으로 끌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불안 속에 질식을 시키려고 말입니다. 이렇듯이 하루에도 열두 번 불안한 생각에 휘둘림 당하고 노예처럼 사는 분들이 적지 않이 많습니다. 불안장애라고 하는 심리적인 병, 아직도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하여 심각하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가짐이 불러오는 병입니다. 이 병을 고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말 그대로 무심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눈앞에서 온갖 불길한 생각들이 춤을 추고 난리를 피워도 그냥 무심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생각들은 생지랄을 하다가 힘이 빠져서 슬그머니 꼬리를 내리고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런 무심법을 사용하려면 나름의 마음의 힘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지치고 약한 마음으로는 억세게 달라붙는 그것들의 힘에 밀리기 쉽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분들께는 묵주 기도를 권합니다. 묵주를 들고 오로지 성모님만을 생각하면서 단조로운 기도를 바치는 것입니다. 불안한 생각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함이 올 때까지. 묵주 오 단을 바치는 동안이면 거의 대부분의 부정적인 생각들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기도가 마음의 힘을 키우는데 가장 좋은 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겹고 괴로울 때 생각을 따라가지 마시고 묵주를 손에 들고 성모님의 손길을 따라가십시오. 그분께서 여러분의 평화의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마음이 약하고 갈팡질팡 일수였던 제가 여러 차례 오랫동안 경험한 것입니다.